요 문제도 좀 중요한데 십 번 문제 보시면은 이게 이천십구 년 구월 달 이십구 번 문제였고, 어, 문제에서 이제 뭘 구하라고 그랬냐면 사각형의 둘레인데 어떤 사각형 둘레냐면 에이이에프디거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두 가지 풀이가 있어요. 두 가지 풀이가. 하나는 뭐냐면 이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랑 그 다음에 합동이다라는 거를 찾아서 푸는 방법이 하나가 있거든. 그래서 일단 결론부터 얘기를 해드리면, 결론부터, 요거 풀이는 결론부터 얘기를 해드릴게. 요거 쌤이 그 여러분들 그 보시기 편하게 모의고사 기출문제 한 문제씩 다 잘라서 올릴 거거든. 한 문제씩 그 영상. 그러니까 한 문제씩이니까 니네가 이렇게 긴 게 아니라 그냥 그 문제 문제 필요한 것만 보면 되거든. 번호 그 몇 년도 몇, 몇 월 달 몇 번 뭐 이거 해가지고 올릴 거니까, 혹시나 막바지에 그 학교에서 갑자기 급습해가지고 프린트를 뿌리거나 뭐 그럴 수가 있거든. 아니면은 뭐 이제 조금 내가 풀었는데 좀 이해가 안 됐다거나 그런 것들. 그래서 모의고사 기출은 뭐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이번에는 그냥 한 문제씩 다 끊어가지고 편집해서 올려줄 거거든. 알겠어? 그러니까 뭐 길어야 십 분이에요. 한 문제니까. 길어야 십 분. 길어야 십 분이니까 뭐 짧은 거는 뭐 진짜 삼, 사 분? 뭐 이러거든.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그냥 필요할 때 포인트만 보시고, 어, 요 문제도 이제 목요일날 내가 풀어줬던 방법은 뭐냐면, 일단 결, 이거는 결론은 얘기해 줄게. 결론은 뭐냐면 이런 거거든. 그림 보면 첫 번째 풀이는 그림이 F가 수심이죠. 어, F가 수심인 건 아셔야죠. 이렇게 이등변에서 얘가 수심이거든. 그래서 우리 수심이니까 요거 좌표 평면이 지금 원점이잖아요. 요 가운데가 또또또또또또또또 해서 원점. 그치? 원점이니까 요 수심의 좌표 구하는 거는 배웠죠. 수심 어떻게 구해요? 수심의 좌표는 수선 두 개 해서 그 수선 두 개의 교점 찾아주면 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나도 명확한 수선이죠. 네, 너무나도 명확한 수선이니까 x좌표는 영이에요. 그러니까 뭐 해주시면 되냐면 뭐 이쪽 게 됐든 이게 됐든 뭐 이런 식으로, 이것도 수선이니까 요거 하나 구해서 요 L이라는 방정식 구해서 교점 찾아주면 F 나오거든. 그러면은 요 F가 뭐냐면 F가 영, 영, 얘가 얼마가 나오냐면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나오거든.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됐니? F의 좌표가.
그래서 아니다 아니다 부호 잘못 썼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이. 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나와요. 그러면은 A 좌표가 문제에서 얼마라고 그랬냐면 A가 영, 이 플러스 루트 이거든. 이 루트 이. 그럼 이 플러스 이 루트 이니까 얘에서 얘를 빼죠. 얘에서 얘를 빼면 에이에프 길이가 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수심의 좌표 구해가지고 에이에프 길이가 사다. 요거까지 뽑아내면 돼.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음, 요것도 원내접이고 얘도 원내접이거든. 그러니까 원이 요렇게 원이 하나 그려지고 요렇게 원이 하나 그려져. 그런데 그래서 이제 결론은 요 삼각형이랑 요 빨간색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요 파란색, 쌤이 지금 그리는 파란색 삼각형 요렇게가 합동이거든. 요거랑 요 밑에 거랑 요게 합동이 돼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이거랑 이거랑 똑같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내가 구하는 게 둘레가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생기는 요 사각형 둘레잖아. 그럼 요 사각형 둘레가 결국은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더한 거를 두 배 해주시면 되는데, 왜냐면 이 친구와 이 친구도 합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 더한 걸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랑 이거 더한 거랑 똑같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뭐 결론만 아셔도 돼요. 얘는 내가 구하는 정답 둘레는 결국 뭐가 되냐면 두 배의 에이씨가 되거든. 그래서 에이씨 길이 구하신 다음에 요거 두 배만 해주시면 끝나는 거. 알겠어요? 음, 요게 이제 첫 번째 방법. 근데 두 번째, 자 이렇게도 해볼게요. 근데 이 풀이의 문제가 뭐냐면, 이 풀이의 문제가 이걸 찾기가 어려워요. 이거 일단 첫 번째는 이 그림 딱 봤을 때 원내접이다 라고 떠올리기도 쉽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합동이라는 거를 찾기도 쉽지가 않거든. 서희! 차려. 뒤에서 뭐 졸리면 서서 드세요. 자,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어려울 것 같아. 그러니까 풀어봤으면은 모르겠는데 만약에 안 풀어보고 간 상황이면은 찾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두 번째 풀이는 이거를 좀 새로운 걸 가르쳐 드릴게. 자, 봐봐. 그냥 원 안 쓰고 풀게요. 원 안 쓰고. 자, 이등변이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또도도도도독 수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수선. 그래서 결국은 나는 뭘 찾고 싶은 거냐면 이 빨간색 이 둘레를 찾고 싶은 거잖아요. 요거 요걸 찾고 싶은 거거든. 그러면 이 친구랑 이 친구는 서로 뭐냐면 합동이거든요. 그럼 이거 두 개가 합동이니까 내가 여기를 A라고 잡아. 그리고 여기를 B라고 잡아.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둘레는 우리가 구하는 둘레는 두 배에 요거 요거 더한 거니까 A 플러스 B 이거거든? 이게 L이야. 이게 L. 근데 우리 교점의 좌표 찾았잖아요. 이 F의 좌표는 찾아주셔야 돼. 그러니까 사실 이 문제는 결국 포인트가 뭐냐면 수심이거든. 첫 번째 풀이든 두 번째 풀이든 어쨌든 수심이라는 거를 구해라. 그러면은 F라는 거를 우리가 아까처럼 찾아가지고 에이에프의 길이가 사라는 걸 안 거죠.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관계식이 어떻게 나오냐? 첫 번째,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면 요 삼각형이 뭐야? 요렇게 선 내리면, 요렇게 선 내리면 그리고 이 삼각형이 직각이잖아요. 그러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하시면은 피타고라스 쓰시면 되니까 얘가 얼마가 돼? 십육. 이렇게 하나 나온 거지. 됐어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십육이다 라는 거 하나 나온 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넓이를 구하는 거거든. 넓이. 음, 넓이를 구할 건데 넓이를 어떤 식으로 구해줄 거냐. 자, 요렇게 좀 해볼게요. 음, 지금 문제에서, 여러분들 문제에서 여기가 F고 여기가 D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풀 거냐면 이 선을 구해요. 요 직선. 요것도 구할 수 있죠. 왜냐면은 A의 좌표가 지금 뭐냐면 영, 이 플러스 이 루트 이 이렇게 돼 있는 친구, 이게 A. 그 다음에 요 친구도 나와 있잖아. 요 친구가 이, 제로거든. C라는 점이. 그러면 우리가 두 점을 알잖아. 그럼 두 점을 아니까 요 직선, 즉 에이씨의 방정식을 구해. 그럼 에이씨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얼마가 될 거냐면 어, 이분의, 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y는 기울기 이분의 마이너스 이 빼기 이 루트 이거든. 마이너스 이 빼기 이 루트 이고, 그 다음에 여기 x 써주시고 y좌표는 얼마가 될 거냐면 y절편이니까 이 플러스 이 루트 이 이렇게까지 써지거든. 그래서 그럼 이게 에이씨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요 빨간 선, 요 빨간 선은 아까 수심 구하면서 구해놨어요. 그래서 수심 구해서 구해놨으니까 비디의 방정식 구하시면 비디는 요 친구가 얼마가 나오냐? 얘가 이렇게 나와요. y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 하고 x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거든. 됐어요? 그러면 이거 두 개를 뭐 하냐면 이거 두 개를 연립하는 거야. 이 직선 두 개를. 됐니? 그럼 이 직선 두 개를 연립하면 누가 되겠어? 당연히 여기가 생기겠죠? 요 점의 좌표. 요 D의 좌표를 알 수가 있죠. 교점이니까. 그래서 D를 구해요. 그럼 D의 좌표가 얼마가 되냐? D는 루트 이, 루트 이가 돼요. 요렇게. D의 좌표가 요렇게 나옵니다.
됐어요? 그러면 요 친구가 루트 이, 루트 이가 되잖아. 그러면 잘 봐. 삼각형 넓이잖아요. 삼각형 넓이니까 삼각형 에이에프디의 넓이는 식을 세우면 우리가 에이비 잡아놨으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B거든? 왜냐면 여기를 A로 잡았고 여기를 B라고 잡았으니까 이렇게 삼각형 구하시면. 근데 여기 요 D, 요 D가 뭐냐면은 영, 루트 이, 루트 이잖아. 그지? 그럼 얘가 루트 이, 루트 이인데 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하시면 이제 좌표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은 F의 좌표가 뭐였냐면 F가 영, 이 친구가 얼마였냐면 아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여기가 지금 요 좌표 말고 요 좌표가 더 쉬우니까 이, 제로고 얘가 루트 이, 루트 이잖아. 그지? 그럼 여기 길이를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고 어, 아 아니다. 그냥 이걸로 구하자. 네. F로 구할게요. F가 아까 뭐였냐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이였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요 친구랑 요 친구 해가지고 A 값 구하고 그 다음에 요 친구랑 요 친구 해가지고 B 값 구하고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죠. 됐어요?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D점의 좌표를 구해가지고 마무리할 수가 있다라는 거. 됐니? 음. 괜찮죠? 음. 그러니까 지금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요거 십육이다랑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시면 그 삼각형 넓이 구하시면 되는데 그 삼각형 넓이가 아, 아니다. 더 빨리 구할 수 있다. 네, 미안해. 더 빨리 구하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아까 했던 거 씁시다. 요게 무슨 축이었어요? 요거 무슨 축? Y축이죠. 그럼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쓰지 말고 바로 이렇게 가볼게요. D점의 좌표가 루트 이, 루트 이잖아. 그지? 근데 이 길이가 사거든. 됐어? 그럼 이 길이가 사니까 이 넓이를 에이비를 곱해서 이분의 일 하는 것도 괜찮아. 그래서 내가 아까 첫 번째로 제시한 방법은 요 점의 좌표 알고 요 점의 좌표 알고 요 점의 좌표 아니까 어떻게 한 거야? 여기 거리 구하고 여기 거리 구해서 에이비를 직접 구해라 이거였잖아. 근데 그거 말고도 그냥 어쨌든 우리는 에이비만 구해도 상관이 없거든. 왜냐면 나는 A 플러스 B를 구하는 게 목적이지 A랑 B를 직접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리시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내리는 거. 소자 공식이죠. 소자 공식. 그래서 에이비 곱한 것이 결국 뭐와 똑같냐면 사랑 이건데 얘가 여기가 y축이거든. 그럼 여기가 y축이니까 x좌표가 제로잖아요. 그럼 여기 x좌표가 루트 이니까 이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루트 이가 되겠죠. 따라서 이분의 일 에이비가 결국 뭐가 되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루트 이가 되기 때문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날려주시면 되니까 에이비가 사 루트 이다 라고 해가지고 뭐 에이비를 직접 구하셔도 되고 아니면 곱셈공식 변형을 쓰셔도 되고. 됐죠? 식이 두 개가 나왔죠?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십육이라는 식과 그 다음에 에이비가 사 루트 이다 라는 식 나왔으니까 요거를 뭐 연립해서 푸셔도 되고 아니면은 a 플러스 b를 구하려면 곱셈 공식 변형으로 쓰셔도 된다라는 거. 알았죠? 네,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문제도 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잘 확인을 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넘겨볼게요.